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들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그 중에서 1장 9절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에바브라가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에바브라는 이제 골로새 교회를 세운 이제 분이시죠. 에바브라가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골로새의 교회가 세워졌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이제 감옥에 있었던 거죠. 골로새서는 옥중 서신이라고 해서 바울이 감옥에서 쓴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옥에 갇혀있는 바울은 이 소식을 듣고 감격해서 골로새 성도들을 향한 골로새 서신을 써서 보낸 것이 이 골로새서인 것이죠. 즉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를 세웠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옥중에서 바울이 골로새 서신을 써서 그들에게 이제 쓴 내용이 골로새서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인사와 감사를 지난주까지 전한 후 가장 먼저 풀어낸 내용이, 기도의 내용이 오늘 말씀 본문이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바울이 기도한 내용이 9절과 같이 골로새 성도들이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해달라는 것, 그것이 이제 첫 번째 바울의 기도 내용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소식을 듣던 날부터 이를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아니했다, 그치지 아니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다 해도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바울 자신이 그 일의 본보기였습니다. 즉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신앙생활에 실패한다. 그 일에 바울이 본보기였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네, 하나님을 향한 지식과 열심은, 바울의 하나님을 향한 지식과 열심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죽이게 했죠. 그는 누구보다도 많은 성경 지식과 기도를 드리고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달랐습니다. 그가 했던 모든 열심과 기도와 묵상이 하나님의 뜻과 달랐다라는 것이죠. 이를 알기 때문에 바울은 기도하기를 쉬지 아니했습니다. 기도하고 또 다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골로새 성도들을 위에 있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아는 곳으로 사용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골로새 성도들도 자신과 같이 하나님의 뜻과 다른 곳으로 하나님께 열심을 낸다고 하면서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바울 사도 역시 자신의 현장에서 상황과 환경에 순응하며 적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는 일에 자신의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동원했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대목입니다. 똑똑한 분들은 의문이 드시겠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 라는 것을 인정한다면 환경에 순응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의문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것과 환경과 상황에 순응하는 일은 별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수준의 지혜, 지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상황에 순응하는 일이 아니면 그 상황에서 변화를 추구하는 일이 또는 제3의 길을 찾는 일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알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미루어 짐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철저히 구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도 그렇게 했다면 그와 비할 수 없는 우리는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해야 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현장 속에서 말씀입니다. 매일이 매일이라고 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어제와 같이 오늘 행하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다가는 큰 코 다치는 거죠. 그것이야말로 바울이 겪었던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게 했던 일로 이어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매일이 매일이 아닌 삶을 살아야 됩니다. 과거, 현재가 아닌 영원에 잇댄 삶, 즉 매 현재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매일이 매일이 아니라 지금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고 발견할 때만 영원에 잇닿아 있는 하나님의 삶을 나의 현재로 끌어당길 수 있는, 무슨 말씀이냐면 현재라는 것은 우리 세상에는 없는 개념이죠. 왜냐하면 현재를 살고 싶지만 현재를 살려고 하는 이 순간이 과거가 되고 또 현재를 살려고 하는 미래는 미래에 놓여 있기 때문에 우리 현재를 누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가 지속되면 영원의 영원이 되는 것이죠. 그 영원을 땡겨올 때 영원에 속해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맞게 살 때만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현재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현재를 산다는 것은 지금 나를 향한 매일의 매일 쳇바퀴 도는 삶이 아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그 뜻을 쫓아서 사는 것, 그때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게 되고 현재를 누려가고 하나님의 뜻을 누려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며 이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 되어 우리의 미래를 흔들리지 않는 터전 위에 세우게 합니다. 인생의 풍랑이 와도 창수가 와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우리를 세운다라는 것이죠. 모두가 소란을 떠는 상황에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의 모습은 바울 사도와 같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을 때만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혹시 흔들리고 계십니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구해야 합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으로 채우시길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생각해보면 아무리 배경이 좋고 지식과 지혜가 많아도 우리는 앞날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진 것이 없고 스스로 부족하게 여겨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것으로 채워나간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 위에 세우신 세상 그 무엇으로도 흔들 수 없는 견고한 반석 집을 우리에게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돈 주고 살 수 없어요. 일평생을 투자해도 살 수 없어요. 전 인류가 노력해도 만들 수 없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 위에 세워진 십자가의 보혈 위에 세워진 우리를 향한 반석인 것입니다. 이 집을 얻는 일에 늦고 빠른 것이 없죠. 방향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겠습니다. 현장에서 자신의 지혜로 배경이 될 만한 사람을 만들고 열심히 공부하여 지식을 쌓아 앞날을 준비하고 돈 걱정 없는 삶을 위해 주식과 부동산을 공부하여 투자합니다. 굉장히 열심히 사는 거예요. 잠도 줄이고 열심히 노력하고 성실하고 시간을 쪼개고 자신의 하루하루 쌓아 만든 관계, 열심히 채운 지식, 안전한 보장이 되는 재물, 자신의 성실과 노력으로 세웠기에 확실하게 나를 책임질 것처럼 여겨지겠죠. 왜냐면 하루하루 잠을 줄여가면서 쓸 것 안 써가면서 노력하면서 시간 쪼개면서 나를 위해 채운 것, 그것이 놀며 게으르고 즐기며 살았던 자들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믿음이 나에게 생기겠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오해가 일어나면 관계는 한순간에 깨어집니다. 아무리 단단한 관계라도 작은 오해 하나, 불신 하나로 깨어지는 것이 인간의 관계입니다. 우리나라가 원자력에 손을 떼는 순간부터 원전 지식의 가치가 하락된 것 같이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어나면 서울대 박사학위의 지식도 쓸모 없어지고 아무리 잘 나가는 사업이나 기업도 코로나19 터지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사에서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우리를 세워나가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은 세상 풍랑과 창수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없습니다. 이것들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것 같이 스스로를 속여서는 안 됩니다. 원수는 끊임없이 이러한 일에 우리를 매달리게 하여 인생을 낭비하게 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에베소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과 같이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아야 됩니다. 매 순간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말씀입니다. 우리 각자의 현장에서 배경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앞날을 위한 공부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공부하시고 안전을 위해 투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돈을 사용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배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혜와 지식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안전과 보장이 되어주시는 삶이 그 순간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만 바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함이 현장에 구현되겠죠. 삶의 형태로. 우리의 도움을 받은 우리의 배경이 될 수 없던 자들의 진실한 감사, 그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행한 그 도움들이 그들의 마음에 진실한 감사로 일어나 내 배경이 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닿아서 그 사람들이 나의 배경이 되어주고자 하는 마음들이 일으켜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신다거나 하나님 앞에서 공부한 것들이 어느새 연결되어서 내 앞날을 여는 지혜와 지식으로 바뀐다거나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흘려보냈던 재물들이 30배, 60배, 100배로 불어나서 다시 나에게 흘러 들어오는 일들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이 나의 삶 가운데, 신자, 성도의 삶 가운데 구현되어 나타날 때 그것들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증거로 나타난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과적으로 세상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자신의 배경이 될 사람들을 찾고 비교하고 선택하는 선악과를 먹고 애굽의 노예로 전락하여 그 가운데서 비비며 사는 것이 아닌 그러한 사람, 머리 쓰는 일에서 떠나서 하나님 한 분만 의식하며 참 자유를 누렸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모습이 세상의 흑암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으로 증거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요? 우리가 세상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살아갈 때, 현장을 향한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뜻을 매일의 삶 가운데, 매일의 순간 가운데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흑암에 사는 자들이 이러한 성도들의 삶을 보며 자신이 아등바등 살았던 삶을 후회하고 그리스도 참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 나오는 역사가 그때 비로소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믿어요. 예수 믿으세요. 교회 가면 좋아요. 예배 드리세요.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지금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예비하신 그 길을 쫓아서 사느냐 안 사느냐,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 것들을 보며 부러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이럴 수 있는가? 오해해서도 안 됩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하나님 왜 돕지 않지? 내 알량한 지식으로 세상을 판단하고 자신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눈의 비닐을 벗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셔야 합니다. 바울도 그 비닐이 벗겨지기 전까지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였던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 비닐이 벗겨지는 순간부터는 그리스도를 쫓아 십자가에 못 박혀 목이 베어 죽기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 바울입니다. 자신의 눈의 비늘을 벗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셔야 합니다. 세상 성공, 출세의 소리가 아닌 성령께서 그에게 하시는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그것들이 보여지지 않고 들려지지 않는다면 이를 위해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 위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해달라고. 그거 없어서 내가 답답하다고. 그거 없어서 내가 자유하지 않다고. 그거 없어서 세상에 매여 있다고. 제발 나에게 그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을 허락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현장을 정복하고 다스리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한 모든 준비 이미 끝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한 사람, 한 예배자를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누리고 그 위에 여호와 니시의 깃발을 들어 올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